딱 한 번 드려본 경험이 있어요. 아직은 한 번 외에는 어느 때도 드려보지 못한 제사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명을 주실 때에 뭐라고 이야기했느냐면, 너희는 내게 줄 땅에 가서 너희가 절기를 지키고 거기에서 제사를 드려라. 그러면서 번제도 이야기하고 화목제도 이야기했는데 언제 한번 드렸느냐면 그 시내산에서 떠나려고 할 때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떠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못 나가게 했어요. 그리고는 너희가 먼저 이 시내산을 떠나서 내가 너희에게 약속해 준 땅 가나안으로 가기 전에 출발할 때에 먼저 제사를 드리고 가라. 그래서 드린 제사가 뭐냐면 번제하고 화목제예요. 그때 한번 딱 드리고, 그리고는 몇 년 지났어요? 삼십팔 년이 지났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면 시내산에서 떠날 때에 드렸던 제사와 같이 제사를 드리는데 큰 돌을 새겨 놓되 그것으로 쇠로 망치로 두들겨서 다듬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돌 그대로를 세워서 제사를 드리라. 무엇과 무엇을 드리라고요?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요. 번제는 뭡니까? 희생제물이에요. 화목제는 뭡니까? 하나님과 화목하고 온 백성들이 화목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축복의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갈 때에 어떻게 살라고요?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삶을 살고 그리고 서로 화목하고 하나님과 화목하여 하나가 되어서 살아라고 하는 그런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소망교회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들이 이 땅이, 이 캐나다 밴쿠버 지역이 가나안 땅 되기를 원하신다고 한다면 번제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화목제의 제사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서 헌신하고 그리고 희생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걸 요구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뭐라고 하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단에다가 번제와 화목제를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뭐라고요? 서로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할지라고 그랬어요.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라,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여러분의 삶의 즐거움과 기쁨이 충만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지금 모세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가 가나안 땅이 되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 해야 될 일이고, 그 다음에 그 축제가 끝나고 나면 아까 뭘 세워놨어요? 큰 돌멩이를 세워다 놨어요. 근데 큰 돌멩이를 어디다 세우라 그랬느냐면 하나님께서 에발산에다가 세우라 그랬어요.
그리심산은 무슨 산이라고요? 축복의 산. 에발산은 무슨 산이라고요? 하나님의 저주의 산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에발산에다가 그 돌을 세우라 그랬어요. 그리고 그 돌 위에 뭐를 칠하라고요? 석회칠을 하라 그랬어요. 석회칠을 하라 그랬어요. 그리고 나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난 다음에는 오늘 내가 너희에게 주는 신명기 계명, 그 신명기 계명은 그냥 시내산에서 받았던 계명을 또다시 준 신명기 계명을 너희가 그 위에 명백히 새길지니라. 어떻게 새기라고요? 명백히 새길지니라. 어디 위에다가? 돌 위에 석회칠한 데다가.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지금 돌을 어디에다가 세우라고요? 에발산에다가 세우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돌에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석회칠을 한 다음에 거기에다가 명백히 세우라 그랬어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냥 생각으로 하라고 그랬습니까? 몸으로 하라고 그랬습니까? 몸으로 실천해서 하라는 거예요. 몸으로 실천해서. 어떻게 거기에다 돌을 세우고 석회를 칠하고, 그게 흰 석회를 칠한 다음에 글을 쓰면 잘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잘 보이죠. 기가 막히게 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계명을 다 써. 계명을 써. 왜 하나님께서 그리심산에 세우지 세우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왜 하나님께서 돌 위에 그저 돌에 정으로 새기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에발산에 세우게 하였으며, 그리고 석회를 칠하고 그 위에 명백히 세우라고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는 여기에서 갈려지는 거예요. 석회 위에 하나님의 말씀을 쓰고 나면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바람이 불고 세찬 세파가 몰아치고 상황이 바뀌고 어려움이 생겨지면서 바람에 석회가 날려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날아가고 말 거예요. 지워지고 말 거예요. 그것이 저주라는 거예요. 처음에 새겨질 때는 석회석 위에 새겨지면 얼마나 명백하게 새겨집니까? 너무도 분명하게 세워지는 거예요. 너무도 확실하게 세워지는 거예요. 그러나 세파에 의하여서, 그리고 비는 안 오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은 늦은 비와 이른 비를 주시겠다고 하셨으니까 비가 와서 씻겨져 내려가면 차츰차츰 하나님의 말씀이 씻겨져 내려가고 말면 그게 저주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석회석 위에 새겨넣듯이 너무도 분명한 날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제가 처음 와가지고요, 부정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성도 여러분들 대화 속에서 듣는 말씀 중에 제가 부정하고 싶은 말씀이 있었어요. 어느 분이 아니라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저에게 주시는 말씀 중에 여기는 어려운 이민 사회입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운 사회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지만요, 그게 변명이 되어서는 안 돼. 그것이 오늘 나를 변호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단 말입니다. 석회석 위에 쓰여진 하나님의 말씀이 바람이 불고 세파가 치고 비바람이 치게 되면 석회석과 같이 사라져버리듯이 나는 사라졌어요. 더 열심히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더 확실히 주의 말씀을 새겨야 되는데, 내 생활이 힘들고 내 고통, 내 주변의 여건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의 마음에 강력하게 자기 마지막 생애를 다 바쳐서 이스라엘 자손 만만대에 이르러도 잊혀지지 아니하도록 새기기 원하는 말씀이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돌비에 새겨야 되는, 하나님의 십계명을 시내산에서는 어디에 새겼습니까? 돌비에 새겼어요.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 지금 이렇게 설명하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갈 때 제일 먼저 갔던 게 뭡니까? 법궤예요. 법궤 속에는 돌비에 새긴 하나님의 계명이 있습니다. 여기 성경에는 기록해 두지 않았지만 아마도 법궤는 에발산에 두지 아니하고 그리심산에 뒀을 거라고 전 그렇게 믿어요. 그리고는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은 다시 가게 되면, 그리고 명백히 새기고 나서는 모세가 레위 족속들과 제사장들에게 소리를 쳐서 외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양쪽으로 딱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간으로 나누라 그랬어요. 반은 여섯 족속은 그리심산에, 여섯 족속은 에발산에다가 놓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제사장들이 온 백성에게 고하라. 이스라엘아 잠잠히 들으라. 오늘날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복종하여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그렇게 소리를 치라고 했어요. 그리고는요, 퍼포먼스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제사장들이 먼저 에발산을 향하여서, 에발산이요? 에발산은 무슨 산이라고 그랬죠? 저주의 산이잖아요. 저주의 산에 있는 백성들, 그 족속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외치라고 했습니다. 제사장이 외치면 거기에 있는 선 사람들이 아멘 크게 부르짖어 외치라 그랬어요. 온 백성들은 응답하여 아멘 할지니라. 그러면서 제사장이 선포하는 내용의 말씀이 이겁니다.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그러면 아멘 하라는 거예요. 부모를 긍휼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아멘 하라는 거예요. 저주를 먼저 선포하라는 거예요. 소경으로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아멘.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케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아멘. 계속해서 십계명의 내용을 부르짖으면 아멘. 아니, 십계명의 말씀이 축복의 말씀입니까? 저주의 말씀입니까? 축복의 말씀입니다. 축복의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땅히 지켜서 그는 최소한의 빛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축복을 누리기 위하여 마땅히 지켜야 될 말씀을 저주의 메시지로 선포하라고 그랬어요. 그게 백성들이 아멘. 그리고 나서는 어느 쪽을 향했겠습니까? 그리심산에 있는 나머지 여섯 족속들을 향하여서 말씀하라는 게 바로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이 아닌 이십팔 장의 말씀이에요. 성도 여러분, 그리심산의 저주가 아니라, 아니 에발산의 저주가 아니라 그리심산의 축복을 받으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축복의 내용을 읽어드릴까요? 이렇게 저는 아멘 아멘, 여기서 아멘이 나오더라고요. 아까 여기서는 아멘이 안 나오는데, 근데 모세가 여기서는 아멘 하라 소리 안 해요. 저주를 선포할 때 온 백성들이 아멘이라고 하라고 그러고 여기는 이야기합니다.